충남의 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수학톡톡 사십 쪽부터 사십삼 쪽 곱셈을 바르게를 배워보겠습니다. 이 학습 도움 영상은 수학톡톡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 공부 속도에 따라 화면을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작권도 잘 지켜주세요. 사십 쪽입니다. 알아두기. 몇십 몇 곱하기 몇의 잘못된 계산의 예입니다. 몇십 몇 곱하기 몇을 곱할 때 곱셈을 잘못한 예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몇십 몇 곱하기 몇에서 자릿값을 잘못 적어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삼 번, 몇십 몇 곱하기 몇의 계산값을 잘못 더해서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손가락 일 번입니다. 곱셈 돋보기를 활용하여 몇십 몇 곱하기 몇의 곱셈이 잘못된 곳을 찾고 바르게 계산해 봅시다. 자, 도움 자료는 사 다시 일 번이 필요합니다. 문제에 잘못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. 곱셈 돋보기를 이용하여 바르게 계산하는 방법을 보시겠습니다. 곱셈 돋보기를 이용하여 몇십 몇 곱하기 몇의 곱셈이 잘못된 곳을 찾고 바르게 계산하여 봅시다. 준비물은 도움자료 사 다시 일입니다. 문제 삼십사 곱하기 칠입니다. 어디가 잘못되었는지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. 어, 삼십사 곱하기 칠의 값은 이백사십팔이라는 값이 나왔습니다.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곱셈 돋보기 일 번입니다. 사, 칠에 이십팔. 자, 첫 번째 줄은 틀린 게 없네요. 곱셈 돋보기 이 번을 가져도 되겠습니다. 삼, 칠에 이십일 자리값까지 써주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백십이 나왔는데 두 번째 줄에서 이백이십이 나왔네요. 자, 그래서 곱셈을 틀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각 자리를 더하니까 팔, 삼, 이, 이백삼십팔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십일 페이지. 자, 문제 사십육 곱하기 사가 계산이 잘못되었다고 합니다. 곱셈 돋보기를 이용하여 바르게 계산하고, 어, 잘못된 곳을 찾아봅시다. 곱셈 돋보기 일 번입니다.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. 곱셈 돋보기 이 번입니다. 사 곱하기 사는 십육. 영을 붙여도 되겠죠? 자, 보겠습니다. 여기서 보니까 첫 번째 줄부터 곱셈이 잘못됐네요. 곱셈 돋보기를 이용해 바르게 계산한 값은 이십사입니다. 그래서 이십사 더하기 두 번째 줄 보니까 자리값도 틀렸네요. 그래서 십육이 아니라 백육십으로 표시를 해야 되겠습니다. 각 자리를 더하니 사, 팔, 일입니다. 정답은 백팔십사가 되겠습니다. 문제 이 번을 보겠습니다. 삼십삼 곱하기 칠입니다. 계산 과정을 보고 답은 사십이가 나왔네요. 어디가 잘, 잘못됐는지 확인하겠습니다. 곱셈 돋보기 일 번입니다. 삼, 칠에 이십일, 이 번입니다. 삼, 칠에 이십일. 여기는 자리값을 써줘야 되겠죠? 자, 비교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줄은 이십일 맞네요. 두 번째 줄은 또 이십일이네요. 하지만 여기는 십의 자리를 곱한 것이기 때문에 자리값을 꼭 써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리값에 오류가 생겼습니다. 자, 바르게 더해보니 일, 삼, 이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이백삼십일이 되겠습니다. 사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. 문제 일 번 같이 보겠습니다. 사십육 곱하기 칠입니다. 잘못된 부분을 찾고 바르게 계산해 보겠습니다. 곱셈 돋보기 일 번입니다. 육, 칠에 사십이입니다. 첫 번째 줄은 알맞게 계산을 했네요. 곱셈 돋보기 이 번입니다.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. 자, 자리값을 써주면, 어, 되겠죠. 자, 두 번째 줄까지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. 그래서 곱셈 돋보기 삼 번을 이용해서 합을 구해 보겠습니다. 이, 사와 팔이 다니까 십이인데 올림이 있겠죠? 삼백이십이가 되겠습니다. 아, 여기서 확인할 수 있듯이 백 차이가 나네요. 여기서는 올림을 하지 않았죠? 올림에 대한 오류가 생겼습니다. 문제 이 번입니다. 팔십칠 곱하기 칠입니다. 곱셈 돋보기 일 번을 가져다 대면 구, 칠에 육십삼, 이 번입니다. 팔, 칠에 오십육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줄까지는 잘 계산을 했습니다. 곱셈 돋보기 삼 번을 가져다 대겠습니다. 삼, 육 더하기 육은 십이, 일이 올라가고 육백이십삼이 되겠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백의 자리에서 백 차이가 나네요. 아, 올림이 되지 않았다. 올림에 대한 오류로 확인할 수 있겠네요. 자, 마지막 사십삼 페이지입니다. 사십육 곱하기 팔입니다. 어디가 잘못됐는지 곱셈 돋보기를 통해 확인하겠습니다. 사십육 곱하기 팔. 곱셈 돋보기 일 번입니다. 육, 팔에 사십팔.
곱셈 돋보기 이 번입니다. 사, 팔에 삼십이. 자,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곱셈 잘 맞죠? 두 번째 삼십사라고 표시됐는데 곱셈 돋보기를 이용해서 바르게 계산했느니 삼백이십이라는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자리값도 잘못되었고 곱셈도 잘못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곱셈 돋보기 삼 번을 가져다 대니 팔, 육, 삼. 제대로 계산한 값은 삼백육십팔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문제 칠십이 곱하기 구입니다. 정답은 팔십일로 나왔는데 어떤 값으로 바르게 계산되어야 하는지 보겠습니다. 칠십이 곱하기 구, 곱셈 돋보기 일 번입니다. 이, 구, 십팔. 곱셈 돋보기 이 번입니다. 칠, 구, 육십삼. 자리값을 써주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부터 계산 오류가 됐네요. 곱셈의 오류입니다. 십구가 아니라 십팔이 되었어야 되고, 두 번째 줄 보니까 칠십이가 아니라 자리값을 표시한 육백삼십이 돼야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곱셈 돋보기 삼 번을 가져다 되겠습니다. 팔, 사, 육. 자, 제대로 계산한 값은 칠십이 곱하기 구는 육백사십팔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사십삼 쪽입니다. 정리하기. 몇십 몇 곱하기 몇을 구하는 방법입니다. 일의 자리값에 곱하기 일의 자리값을 합니다. 두 번째, 십의 자리값 곱하기 일의 자리값을 계산합니다. 세 번째, 일의 자리값과 이의 자리값을 더하면 곱셈이 완성이 됩니다. 수학톡톡과 함께 실력을 쑥쑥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정말 훌륭합니다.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